저번 시간에요. 극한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리고 극한에 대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를 푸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맞습니까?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는요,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나눌 수 있어요? 분자의 분모의 차수가 같을 때, 그리고 분모의 차수가 더 클 때, 그리고 분자의 차수가 더 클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분자 분모의 차수가 같으면 뭐만 보시면 돼요? 최고차항의 최고차항의 개수.
개수.
아, 너무 쓰기 너무 힘들다. 자, 그다음 두 번째는요. 분모의 차수가 더 커버리면요. 분모의 차수가 커지면 어떻게 되죠? 분자가 무조건 뭐가 돼요? 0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걔는 무조건 뭐로 갈 겁니까? 0으로 수렴할 겁니다. 맞습니까? 그 다음 분모의 차수가 더 분자의 차수가 더 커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발산해버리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 배웠었고요. 그 다음은요. 뭐 배웠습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배웠죠. 맞습니까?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빼는 경우는요. 루트가 있는 경우와 루트가 없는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된다 그랬어요. 루트가 있는 경우는 그 친구의 뭐요? 켤레를 곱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로 바꿨다. 그리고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빼는 게 루트가 없으면 최고차의 계수로 묶어주시면 된다. 근데 일반적으로 거의 발산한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럼 문제 직접 풀어보시죠. 자, 지금 여기에는 이 친구는 몇 차가 됩니까? 2차가 되고요. 여기도 몇 차가 돼요? 2차가 돼요. 그러면 원래대로 니네들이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풀어야 될 풀이법을 제대로 다 써준다면요. 자, 일단 전개해요. 아, 정말 오늘 어쩔 수 없지. 4n제곱 플러스 몇 n? 4n 플러스 1. 좀 끊겨도 어쩔 수 없어요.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친구 풀면 뭐 나옵니까? 3n제곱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5n, 여기 6n, 그럼 플러스 n 될 거고 이거는 마이너스 10. 자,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최고차항으로 다 나눌 거죠. n에 대한 몇 차로 나눠요? 2차로 나눠요. 그럼 뭐가 돼요? 4 플러스 n분의 4 더하기 n제곱분의 1 그리고 3 n분의 1 마이너스 n제곱분의 10 이렇게 될 거야. 이 상태에서 limit n 무한대로 돌려버리면 분모에 n이 남아있는 건 다 어디로 갈 거고? 0으로 갈 거고, 그래서 뭐만 남는다? 4분의 3만 남는다. 이해되시죠? 이게 니네들이 서술형에 나왔을 때 푸셔야 될 풀이법이고요. 맞습니까? 자, 그냥 원래 문제를 풀 때는요. 얘가 몇 차? 2차. 얘도 몇 차? 2차. 그럼 2차, 2차인 거 차수인 거 알았어요. 그럼 여긴 최고차항은 뭐입니까? 4n제곱. 여기서 최고차항은 뭐예요? 3n제곱. 아, 그럼 얘는 4분의 3만 남겠다. 이렇게 좀 빨리 푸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것도 보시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형태예요. 맞습니까? 그럼 분모의 최고차항이 루트 n이에요. 맞죠? 그럼 n의 2분의 1승이라는 소리거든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에 계수 얼마예요? 루트 1 남을 거고 여기 계수 얼마 남을 거야? 루트 1. 여기 계수 뭐 남아요? 루트 1. 그러니까 얘는 1분의 2가 돼서 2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죠. 됐습니까? 되시죠? 자, 그 다음 로그 나왔어요. 로그의 뺄셈은 진수끼리의 뭐와 같아요? 나눗셈과 같아요. 그러면 얘는 로그에다가 2n 플러스 1 그리고 뭐예요? 5n 마이너스 2. 자, 이 상태에서 여기 n 무한대로 돌리면 뭐만 남을 겁니까? 5분의 2만 남을 거야. 그래서 결국엔 얘는 로그 5분의 2가 되겠죠.
네, 그냥 쓰고 그리고 이것도 펜을 폐기 처분해야겠네. 자, 그 다음 n 무한대로 돌립시다. 그럼 이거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요. 이것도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요. 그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형태거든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형태는 수렴할지 발산할지 몰라요. 직접 구해보셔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얘가처럼 뭐가 나와 있으면, 루트가 나와 있으면 이 친구에 뭘 곱해요? 켤레를 곱해요. 그러면 이 친구의 플러스 곱할 거고요. 그리고 분모에도 루트 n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2가 될 겁니다. 그럼 얘 곱해주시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돼요. 여기도 플러스가 될 거고 여기도 합차가 계산이 돼서 어떤 플러스 상수값을 맞을 거거든요. 맞습니까? 자, 이 친구 이 친구 풀면 뭐 나옵니까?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 뺄 거잖아. 그럼 n제곱 어떻게 될 거야? 없어질 거야. 그럼 플러스 n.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2니까 여기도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 자, 그리고 여기는 루트 n제곱 마이너스 2에 플러스 루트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2가 될 거야. limit n 무한대로 돌려버리면요. 여기는 몇 차입니까? 1차. 여기도 몇 차입니까? 1차. 여기도 몇 차? 1차. 그러면 분자 분모의 차수가 같은 형태거든요. 그러면 최고차항만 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얘는 2분의 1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되셨습니까? 네. 자, 그 다음 여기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얘는 어차피 무한대로 가요. 근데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어디로 갈지 몰라. 맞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친구를 일단 식을 정리를 해보셔야겠다. 그럼 여기에 있는 이 친구에 대한 뭘 곱할 겁니까? 플러스를 곱하겠죠. 됐어요. 자, 그럼 이거 풀어서 풉시다. 루트 n에다가요. 여기서 이거를 뺄 거야. 그러면 n은 어떻게 돼요? 없어져요. 2에서 1 빼니까 뭐 남죠? 1 남죠. 그러면 분모는 루트 n만 남는다. 맞습니까? 자, 분모는요. 루트 n 플러스 2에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이 될 겁니다. 그럼 얘도 2분의 1, 얘도 2분의 1, 얘도 2분의 1. 그럼 분자 분모의 차수가 어때요? 같아요. 그럼 여기 1, 1, 1만 남겠네. 그래서 얼마 남습니까? 2분의 1만 남아요. 그죠? 자, 그 다음 필수예제 5번 봅시다. 자, limit n 무한대로 돌릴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이 친구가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요. 여기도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요. 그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라서 여기가 풀리지 않거든요. 맞죠? 그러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항상 루트가 있으면 뭘 곱하자? 켤레를 곱해주자. 그러면 여기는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을 빼는 상태가 되겠죠. 그럼 n제곱 어떻게 돼? 없어져. 그리고 뭐 남아요? 4n 남아요. 그리고 여기 2에다가 그러면 루트 n제곱 플러스 n에 플러스 루트 2에 n제곱 마이너스 3n 이렇게 잡힐 겁니다. 보이십니까? 네. 자, 그럼 분모의 차수 몇 차고요? 1차고요. 여기도 1차, 여기도 1차. 그러면 분자, 분모가 둘 다 1차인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입니다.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만 살펴보면 되니까 여기는 얼마요? 4요. 여기는 2, 2 남겠죠. 어차피 1, 1 남아있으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계산하면 뭐 나온다? 1 나온다.
됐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고 여기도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야. 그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계산이 돼, 안 돼? 안 돼. 루트가 있잖아. 그럼 뭐 해요? 켤레 곱해요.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일단 뺍시다. 여기서 이거를 빼주시면 뭐 남아요? N 사라지고 뭐 남습니까? 1만 남죠. 그리고 여기서 이거 빼버리면 뭐 남아요? N 없어지고 1 남아요. 맞죠? 그러니까 여기다 켤레를 곱했을 때 둘 다 1들 남으니까 어차피 거긴 식 계산할 게 없어요. 그러면 얘네들은 분모에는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이 남아있을 거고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이 남아있을 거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죠. 맞아요. 어차피 곱한 거는 다 1로 계산이 됐으니까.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여기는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분자 분모의 차수가 같다. 같다. 그럼 여기는 1, 1, 1, 1. 그래서 2분의 2니까 뭐다? 1이다. 좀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자, 다음 필수예제 6번 봅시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습니다. 그랬을 때, 자, 지금 여기에는 이 친구가요, 분모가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맞죠? 자, 분모가 무한대로 가는데요. 여기가 만약에 어떤 상수 k라고 해요. 그럼 limit n 무한대로 돌리면 얘는 어디로 가요? 무조건 0으로 가요. 맞죠? 자, 분모가 이미 무한대로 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맞지요? 근데 여기가 지금 0이 아니라 뭐가 나왔어요? 0이 아닌 다른 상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얘는 무조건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형태여야 된다. 맞습니까? 예. 자, 그러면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인 건 확인이 됐어요. 맞죠? 근데 여기에 있는 게 만약에 2차고 여기 있는 게 만약에 몇 차면? 1차면 얘게 분자의 차수가 더 어때요? 커져요. 그럼 분자의 차수가 커버리면 무조건 어디로 갑니까? 분자의 차수가 더 커버리면 무조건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버릴 거 아니야. 맞죠? 만약에 여기서 내가 n으로 나눈다면 여기는 an이 남아있는 상태니까 걔는 무조건 무한대로 갈 거 아니야. 맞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차수가 어때야겠다? 같아야겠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a의 값은 뭐다? 0이다. 자, 그리고 나면 얘는 2n 플러스 5에 bn 플러스 1 이 친구 1차 1차 이렇게 맞춰놨거든요. 그리고 났더니 얘를 풀었더니 뭐가 나온대요? 2분의 1이 나온대요. 그럼 b 값은 뭐면 돼요? 1이면 돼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는 계수 구하는 거 시험 문제 진짜 잘 나와요. 이해되셨습니까?
네.
자, 여기에는 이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걸 극한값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이 친구의 켤레를 곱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로 바꿀 겁니다. 자, 일단 여기서 이거 뺄 겁니다. 그럼 n제곱 어떻게 돼? 없어져. 그러면 분자는 2n-1 남아요. 맞죠? 그리고 분모는 뭐일 거야? n제곱 플러스 2an 마이너스 루트, 아이고, n제곱 플러스 1 남죠. 자, 여기 1차거든요. 여기도 1차고요. 여기도 1차예요. 그럼 다 n으로 나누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면 다 n으로 나누고 무한대 돌려버리면 여기 1 남고 여기 1 남고 여기 뭐 남아? 2a 남을 거야. 근데 여기가 뭐 남아요? 지금 4야 돼야 돼요. 맞죠? 그럼 a의 값은 뭐겠다? 4겠다.
되시죠? 네, 그리고 얘네들이 만약에 서술형으로 출제가 됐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곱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 다 뭐로 나눈다? N으로 나눈다. 그러면 여기가 1 플러스 n분의 2a, 1 플러스 n제곱분의 1, 그리고 2a 마이너스 n분의 1. 그래서 여기가 다 어디로 가니까? 0으로 가니까 2분의 2a다. 이런 식으로 다 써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셔야지 서술형에서 점수가 깎일 일이 없겠죠. 자, 다음 7번이요. 얘 같은 경우는 샌드위치입니다. 그렇죠? 이것도 시험 문제 되게 잘 나오고 특히나 모의고사에서도 출제율이 굉장히 높은 친구입니다. 됐어요. 자, 지금 여기에 있는 an의 극한값 찾고 싶거든요. 그럼 limit n 어디로 돌려요? 무한대로 돌려요. 근데 내가 an을 내가 알아, 몰라? 몰라요. 하지만 양쪽에 있는 두 개의 친구들은 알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분자의 차수가 더 어때요? 커요. 분자의 차수가 커버리면 얘는 무조건 어디로 갑니까? 0으로 가버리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 여기도 분모의 차수가 어때요? 커요. 그럼 분모의 차수가 더 커버리니까 얘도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요. 그럼 둘 다 극한값이 어디로 가니까? 0으로 가니까 an의 극한값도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다? 0일 수밖에 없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친구의 극한값이 0이고 여기에 있는 극한값이 0이니까 그 사이에 껴있는 이 친구의 극한값도 0이 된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 내가 an의 극한값 찾고 싶잖아요.
네.
맞죠? 그러면 n 플러스 1을 어떻게 해야 돼?
나눠.
나눠줘야겠죠. 됐습니까? 근데 n 플러스 1 우리가 이게 부등식에서요 나누실 때는요 얘가 항상 뭐인 걸 보여야 돼?
0보다
양수 아니면 음수를 파악해야죠. 그래야지 양수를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 안 바꿀 거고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 바꿔야 되잖아. 근데 어차피 여기 n에 들어가는 친구는요 수열이에요. 그럼 다 뭐죠? 자연수란 소리거든요. 맞죠? 그럼 얘네들은 다 뭐예요? 양수죠. 그러니까 n 플러스 1로 나눠도 부등호의 방향은 상관이 없겠다. 자, n 플러스 1로 나눴습니다. 그러면 n 플러스 1분의 3n 마이너스 2고요. 여기는 an 그리고 여기는 n 플러스 1에다가 3n 플러스 1이 돼요. 자, 그 다음 limit n 무한대로 돌리면 여기 어디로 가요? 3으로 극한값. 여기는 limit n이 무한대로 an이 될 거고 여기도 어디로 가요? 3으로. 그러다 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극한값은 뭐다? 3이다. 이렇게 풀어주는 문제입니다. 아셨죠? 자, 다음 필수예제 8번 봅시다. 자, 어떤 an이 지금 수렴해요. 됐어요. 그랬을 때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an-1이랑 3an-2가 지금 뭐래요? 5래요. 됐죠? 자, 그러면 여기에는 이 상태에서 an이 뭐 해요? 수렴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친구에 대해서 얘네들이 다 뭐로 바뀔 거야? 그냥 수렴 값으로 바뀔 겁니다. 맞죠? 왜냐면 여기가 다 뭐 한다는 가정에서는, 수렴한다는 가정에서는 여기에 있는 이 친구들을 다 어떻게 할 수 있어? 곱셈이든 덧셈이든 뺄셈이든 나눗셈이든 다 어떻게 버려? 쪼개버릴 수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an-2에다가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an 마이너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얘가 어느 건지 모르겠지만 상수 k로 수렴한다고 칩시다. 그럼 얘는 결국 뭐가 돼요? k-1에 3k-2가 지금 뭐다? 5다. 이렇게 식정이 되고요. 이거 넘겨줘서 계산해 주시면 3k-2가 뭐니까? 5k-5니까 얘가 몇 k요? 2k 넘기면 3. 그래서 k의 값은 뭐면 돼요? 2분의 3. 다시 말해서 얘가 2분의 3으로 수렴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 여기에는 이 친구 봅시다. 자, limit 무한대로 갈 겁니다. 그랬을 때 3n-1 an이 지금 어디로 간대요? 6으로 간대요. 됐죠? 자, 그럼 일반적으로 내가 여기에는 이 수렴하는 친구들요, 내가 새로운 bn 이렇게 보통은 잡아요.
네.
됐죠? 그러면 3n-1 an이 지금 뭐니까?
bn.
Bn이니까 an은 뭐로 계산할 수 있다? 3n-1분의 bn으로 계산할 수 있다. 보이죠? 네. 그리고 bn은 어디로 수렴하는 값입니까? 6으로 수렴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엔 이 친구를 여기다 넣어주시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3n-1에 nbn 이렇게 잡혀요. 맞죠? 자, 근데 여기에는 bn은 수렴값이 뭐였어요? 6이었죠. 그럼 얘는 어디로 갈 겁니까? 6으로 가버릴 거예요. 됐죠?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1차 1차. 그럼 뭐만 남을 거야? 최고차항만 남을 거야. 그래서 약분시키면 뭐 남을 거다? 2 남을 거다. 그래서 보통 어떤 친구가 수렴한다. 근데 여기에는 이 친구가 일반적인 어떤 AN, BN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잡혔으면요, 수렴하는 식에 대해서 식 정리를 해서 보통은 대입하고 얘는 6으로 수렴할 거니까 6으로 바꿔버리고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많이 풀어요. 그래서 이번도 풀이법을 조금 잘 기억해 주시면 문제 푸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 시험 문제도 잘 나와요. 아셨습니까? 네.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필수예제 9번. 자, 다음 극한값을 찾으래요. 자, 여기는 이제 우리가 SN에 대한 식 맞습니까? 등비수열, 등차수열 그거에 대한 합을 가지고 식을 계산할 수 있냐 없냐 물어보고 있거든요. 자, 지금 limit n 무한대로 가요. 근데 분자가 뭡니까? 1, 2, 3 플러스 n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시그마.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그리고 그냥 k 이거죠. 그러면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 이거는 뭡니까? 2분의 n의 n 플러스 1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대신 2분의 n의 n 플러스 1을 쓰셔야 되고요. 여기다 식 대입해 주시면 2n 제곱 플러스 뭐분의 6분의 여기는 n의 n 플러스 1 이거를 limit n 무한대로 돌려라 이 소리가 돼요.
네.
됐죠? 자, 그러면 이거 n 분배하면 여긴 몇 차입니까? 2차. 여기도 몇 차입니까? 2차. 그럼 분자, 분모의 차수가 어떠니까? 같으니까 최고차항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이거 풀면 뭐 나올 거다? 2분의 1 나올 거다.
됐죠? 자, 그 다음 여기는 이 친구거든요. 자, 얘는요 뭐예요?
시그마 K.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뭐 계산한 거야? K 제곱 계산한 거거든요. 그럼 K 제곱을 풀면 뭐 나와요? 6분의 n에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잡힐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대신 분자 대신 얘를 집어넣는다고 치면 얘는 6n 세제곱에 18n 플러스 24 나올 거야. 맞죠? 어차피 여기 몇 차야? 3차. 여기도 몇 차야? 3차. 그럼 뭐만 비교하면 돼? 최고차항만 비교하면 돼. 그러면 여기는 6n 세제곱, 여기는 뭐예요? 2n 세제곱. 그러니까 뭐만 남을 거야? 6분의 2. 그러니까 뭐 남을 거니까? 3분의 1. 되셨죠? 이해 잘 되죠?
네.
지금 하는 것 중에 어려운 거 없죠? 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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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야지 다음 극한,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수열만 극한하고 있는데 그 다음은 등비수열의 극한, 그리고 가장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무한등비 급수 그쪽도 나올 거고, 그 이후에는 이제 모든 함수에서의 극한까지 가실 거야. 됐습니까? 그게 1, 2, 3단원입니다. 자, 10번 봅시다. 자, 어떤 수열 AN이 있어요. 그랬을 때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SN이랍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SN을 줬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지금 AN의 제곱, 그리고 여기는 SN이래요. 그러면 일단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은 이미 2n제곱 마이너스 n이라며. 그럼 AN의 제곱 이거거든요. 근데 뭐 찾으라는 소리야? 그러면 AN 찾으라는 거거든. 항상 SN이 잡히면 아, AN은 어떻게 찾는다? SN 마이너스 1이다. 정말 많이 쓰죠. 이거를 공식화 시켰을 때도 있고 그냥 A 뭐 5, A 4 이런 식으로 그냥 구할 때도 진짜 많이 써요. 이해되시죠? 꼭 기억합시다. 이건 꼭 기억하셔야 될 부분. 자, 그래서 SN에서 AN을 구합시다. 그러면 AN은 뭐 나올 거야? 2n제곱 마이너스 n에서 뺄 거예요. 2의 n-1의 제곱 마이너스 n-1 이거 뺄 거야. 됐죠? 그러면 n 마이너스에다가 2의 n의 제곱 마이너스 4n 마이너스 플러스 2의 마이너스 n 플러스 1 이거 잡혀요. 그럼 2n 제곱 어떻게 될 거야? 없어져요. 마이너스 어떻게 돼요? 없어져요. 그러면 여기 식 정리하면 마이너스 4n 플러스 3이고 여기에 마이너스 붙어야겠죠? 그러면 4n 마이너스 3 됐죠? 그래서 여기에는 an 대신 우리가 뭐로 바꿨을 수 있다? 4n 마이너스 3의 제곱, 그리고 여기는 2n 제곱 마이너스 n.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입니다. 이거 몇 차예요? 2차. 이것도 몇 차예요? 2차. 그럼 뭐만 비교하면 되겠다? 최고차항의 계수만 비교하면 되겠다. 이거 얼마죠? 2. 이건 얼마죠? 16. 그리고 계산하면 뭐 같다? 8. 됐죠? 그래서 AN을 구하는 건 항상 SN에서 SN- 빼는 거다. 기억 꼭 해주세요. 알겠니?
네.
SN 나왔을 때 AN 구하는 건 계속 쓸 겁니다.
자, 발전예제 11번. 자, 이런 식으로 진이형이 나오는 게 가장 까다로워요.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옳은 거 찾아라, 틀린 거 찾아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가장 불편하거든요. 됐습니까? 자, AN이 지금 BN보다 커요?
작아요.
AN이 BN보다 작아요. 됐죠? 그리고 나서 극한값을 구했더니 이 친구들이 알파 베타로 수렴한대요. 그러면 이 수렴값은, 됐습니까? 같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보통은 여기가 등호가 없이 나오거든요. 얘가 더 수열이 크다면 극한값을 취하면 무조건 얘가 더 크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등호가 붙어야 돼요. 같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는 맞는 표현, 문제에서는 보통 여기가 등호가 빠진 상태로 잘 나온다. 됐습니까? 자, 니은번 봅시다. 자, limit n 무한대로 가는데 발산해요. limit n 무한대로 가는데 발산해요. 됐죠? 그러면 얘가 무한대고 얘가 무한대. 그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무조건 항상 0이다? 말이 안 돼요.
아니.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하는지? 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0이 될지 아니면 발산할지 수렴할지 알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얘는 안 돼요. 되셨죠?
네.
되시죠? 자, 다음 디귿번 봅시다. 자, AN과 BN을 곱했어요. 근데 얘가 지금 수렴한대요.
네.
됐나요? 자, 그러면 AN이 BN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수렴해야 된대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거가 맞는지 틀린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뭐 쓰면 돼요? 얘가 또는이죠. 또는 나왔으면 우리가 구분하기가 어때요? 불편해요. 그럼 이거에 반대를 취하고 싶거든요. 그럼 뭐 쓰면 돼? 대우명제 써보면 되죠. 맞아요. 그러면 AN이 BN이 또는 수렴한다의 대우명제는 뭡니까? AN과 BN이 만약에 뭐 한다면? 둘 다 동시에
수렴.
반대요, 반대. 발산한다면 맞죠? 이거에 대우명제를 취해버리면 AN과 BN이 둘 다 뭐 할 때? 발산한다면 AN, BN이 뭐 해야 된다? 발산해야 된다. 이게 보여줘야 돼요. 맞습니까? 이 친구의 대우명제를 구하면 AN과 BN이 만약에 발산해. 근데 AN과 BN이 발산이라는 걸 보여야 돼요. 됐나요? 자, 그러면 AN과 BN을 곱한 게 발산, AN과 BN이 발산일 때 AN과 BN이 발산이 안 되는 걸 찾으면 걔는 뭐가 될 거야? 반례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게 어떤 게 둘 다 발산해요. 근데 얘가 수렴할 경우 뭐가 있을까요? 보통은 얘가 예외가 정말 어디서 많이 발생되냐면 진동에서 많이 발생돼요. AN을요, 내가 1, 0, 1, 0, 1, 0 이러면 발산하죠.
네.
그리고 BN을요, 0, 1, 0, 1, 0, 1 이렇게 잡을게요.
됐죠? 그럼 AN, BN 곱하면 뭐 나와요? 0, 0, 0, 0, 0, 0, 0, 0. 자, 이 친구 발산하거든요. 이 친구 발산해요. 근데 두 개 곱하면 0, 0, 0, 0이니까 얘는 뭐예요? 수렴해요. 그러니까 얘가 발산하고 얘가 발산한다 그래서 두 개 곱했을 때 발산한다는 얘기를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AN과 BN이 덧셈 뺄셈을 분배하거나 곱하기 나누기를 분배할 수 있는 이유는요. 걔네들이 애초부터 뭐 한다고 가정을 해놨기 때문이야? 수렴을 한다고 가정을 해놨기 때문에 limit를 막 자유자재로 분배했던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AN과 BN이 둘 중에 하나라도 발산을 해버리면요. 그 친구들의 덧셈 뺄셈에 대해서는 분배를 못해요. 애초부터. 아시겠죠? 그리고 그거랑 헷갈리게 될 게 나중에 배우셔야 될 게 시그마에 대한 게 있죠. 시그마는 뭐가 안 돼요? 시그마의 성질 중에서 시그마는 뭐가 되죠? 덧셈 뺄셈에 대해서는 시그마가 어떻게 됐죠? 분배가 됐어요. 맞죠? 근데 곱하기와 나누기는 분배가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그래서 나중에 급수라는 게 무한번까지 더 한다가 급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시그마 성질이 들어가게 되면 그 친구들도 또 한번 이렇게 진이형으로 나올 때 좀 힘들 겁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사실 얘 같은 경우는요. 그냥 이런 진이형 문제를요. 최대한 많이 풀어보시고요. 됐죠? 한 선생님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한 2, 30, 한 20문제, 50문제 정도 되거든요. 그 문제를 한번 쭉 풀어보시면 그런 이제 시그마랑 그리고 limit 그거에 대한 진이형 문제를 한번 한 50문제 정도 쭉 그것만 계속 풀어보시면 아 어떤 케이스가 있고 어떤 케이스가 있고 그거에 대한 반례들에 대해서 조금 외워두시면 그럼 좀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약간 좀 시간을 들여야 돼요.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시면서 그 하나하나 유형들을 그냥 다 외워버리시는 게 가장 깔끔해요. 웬만하면 그냥 쉽게 잘 안 풀리는 파트기도 하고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파트, 특히나 모의고사에는 출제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좀 까다로워요.
네.
네, 자, 다음 발전예제 12번 봅시다. 자, 좌표 평면에 있는 A 값이요 2,0 그리고 B가 0,1 여기에는 이 친구를 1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PN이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OPN 여기에 있는 걸 내가 KN이라고 잡았고 APN을 뭐로 잡는데요? LN으로 잡는데요. 그랬을 때 KN분의 LN 그리고 3n 곱한 거 그때 극한값.
네.
됐죠? 자, 내가 지금 여기에는 n에 대한 극한값을 찾고 싶으면 결국 kn도 n에 대한 어떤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는 ln도 n에 대한 식으로 일단 고쳐야 된다. 이게 첫 번째예요.
네.
이해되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요 pn이라는 친구의 좌표를 알면 그러면 내가 여기에는 이 친구의 길이, 여기에는 이 친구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아, pn의 좌표 찾기예요.
PN의 좌표를 찾아야겠다. 뭐에 대한 식으로? N에 대한 식으로. 됐죠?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A와 B를 준 상태에서 A가 지금 2,0 그리고 B가 지금 0,1 이렇게 준 상태에서 A, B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한대요? 1대 N으로 내분한대요. 그러면 우리가 내분하는 공식 하나밖에 없어요. 맞죠? 여기에는 이 친구를 어떻게 합니까? 더해서 분모 만들어요. 맞죠? 그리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크로스 크로스 곱해가지고 더하죠. 그럼 여기 뭐 남습니까? 2n. 됐죠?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도 더해요. n 플러스 1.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곱해서 크로스해서 더해요. 1. 자, 이게 바로 뭐다? PN이다. 되셨죠? 자, 그럼 PN의 좌표를 내가 뭐에 대한 식으로 바꿨으면? N에 대한 식으로 바꿨으면 여기에는 OP의 길이를 잡으면 되고 여기에는 뭘 잡으면 돼? PA의 길이를 잡으면 돼요. 그걸 가지고 KN이라고 놓기로 했고 그 다음 여기를 내가 LN이라고 놓기로 했거든요.
네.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OPN 구합시다. OPN 어떻게 찾아요? 0,0이랑 이 친구와의 거리 어떻게 찾아요? 루트에 n 플러스 1에 2n의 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겠죠.
네.
맞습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은요. PA 이 친구에 대한 거리 찾읍시다. 그럼 얘 뭐 잡혀요?
2.
2 마이너스 n 플러스 1에다가 2n의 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에 대해 제곱. 됐죠?
네.
거리 두 개 거리 구하는 공식.
네.
맞잖아요. 이해되시죠? A, B, C, D 이 친구의 거리 뭐예요? 루트 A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D의 제곱. 두 점 줬을 때 거리 구하는 공식 이거 하나밖에 없죠.
네.
외워야죠. 수원 때 배웠어요. 되시죠? 그러면 여기에는 이 친구가 지금 뭐겠다? ln.
네.
여기는 뭐겠다? kn. 그럼 이 친구를 여기다 집어넣고 이 친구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식 정리해서 풀면 되고요.
네.
됐습니까?
네.
어차피 이거 풀어봤자 몇 차 몇 차예요?
1차 1차.
여기 2차, 2차. 그러면 여기 전체 몇 차? 2차. 그러면 루트가 있으니까 몇 차야? 1차. 여기도 몇 차입니까? 1차. 여기도 1차. 여기도 1차예요. 되세요?
네.
자, 그러면요. 이 식 정리하면 얘래요. APN 정리하면 이거래요.
네.
그래서 여기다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됐습니까? 그럼 n 플러스 n 플러스 어떻게 될 거야? 없어질 거야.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남거든요. 그럼 여기 몇 차예요? 1차. 여기도 몇 차입니까? 1차. 그럼 여기 뭐 남아요? 2. 루트 4 남을 거니까. 그럼 여기 뭐 남을 거야? 3분의 루트 5. 됐죠? 그래서 2분의 3 루트 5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하는지?
네.
끝 아닌가?
맞아요.
끝이죠? 4시까지 수업이죠. 잠깐 끊고 갑시다, 소민아.